이사야 육십일 장은 이제 메시아께서 우리 가운데 오셔서 어떠한 역사를 이룰 것인가에 대한 말씀을 준비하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자, 여호와께서 우리 가운데 오실 때, 또 여호와께서 우리 가운데 메시아를 보내실 때 어떤 역사가 우리 가운데 일어날 것인가? 그리고 지금 희년의 기쁨을 기대하며 소망하고 있는 그 절망의 때를 살아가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오늘 이사야는 메시아께서 오시면 이 역사가 나타날 것이고, 그리고 우리가 또한 그 삶을 살아가야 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첫 번째 스텝은 무엇일까요? 자, 오늘 일 절의 말씀을 보면 주 여호와의 영이 내게 내리셨으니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개역개정에는 주 여호와의 영이 내게 내리셨으니 이렇게 기록되어 있지만 또 다른 많은 번역본에는 성령이 내리셨으니 이렇게 기록되어 있어요. 자, 예수님께서 세례 요한에게 세례를 받으실 때 하늘에서 비둘기같이 성령이 내렸다는 장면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자, 오늘 우리 가운데 있어서 정말로 필요한 것은 뭐냐면 첫 번째로 성령이 임해야 한다는 거예요. 성령이 임해야 한다. 여러분, 교회를 다니는데 성령의 임재에 대해서 제가 잘 모르겠어요. 여러분, 그렇다면 그것은 교회를 모르는 겁니다. 왜냐하면 성령께서 우리 가운데 오셔야 성령께서 우리 가운데 오셔서 우리의 마음 가운데 우리의 삶을 인도하시는 것, 그것이 바로 성경이 가리키고 있는 하나님의 사람들의 삶이거든요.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시간은 늘 같습니다. 늘 이십사 시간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그 시간을 활용하는 겁니다. 어떤 사람에게는 사십팔 시간을, 어떤 사람에게는 이십사 시간을 주신 것이 아니라 모두가 이십사 시간이 같습니다. 그런 그 이십사 시간 가운데 우리는 무엇을 선택해야 될 것이냐? 그 선택이 우리 가운데 있는 거죠. 우리의 마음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순종할 것인가? 불순종할 것인가? 우리가 사랑할 것인가? 사랑하지 않을 것인가? 여러분, 어차피 마음은 정해져 있습니다. 그 안에서 우리가 결정하는 거지요. 그래서 빌립보서 이 장 오 절을 보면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 이렇게 기록하고 있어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주시는 마음으로 우리가 나아가야 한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그 안에서 정하는 것이죠. 내 마음대로 살아갈 것인가? 성령께서 우리 가운데 주시는 은혜로 살아갈 것인가? 그러면서 오늘 성경은 분명히 말하고 있죠. 우리의 마음을 정해야 한다는 거예요. 여러분, 성령이 내게서 역사하는 것을 제가 잘 모르겠어요. 이런 분들이 종종 있으세요. 여러분, 성령께서 내 마음에서 역사하시는 것을 모르는 것이 아니라 이미 내 마음 가운데 마음을 정한 겁니다. 성령님이 내 마음에 오셔서 역사하지 않도록 말입니다. 여러분, 우리 가운데 구원의 감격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은 성령의 역사를 경험한 사람입니다. 성령의 역사가 없이 구원의 감격 가운데로 들어갈 수가 없죠. 근데 중요한 것은 구원의 감격 가운데 들어갔지만 그렇게 살아가고 있느냐라는 겁니다.
우리의 마음은 정해져 있어요. 우리의 마음이 만약 백이라면 우리 마음 가운데서 성령님께 우리가 우리의 삶을 몇 프로를 내어드릴 것인가를 정하는 겁니다. 여러분, 나는 온전하게 내 말과 내 행동과 내 미래와 내 꿈과 내 소망과 비전을 하나님께 온전히 맡기겠습니다. 그런 사람은 성령의 충만함으로 살아가는 거죠. 그런데 성령께서 우리한테 말씀하시거든요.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운전을 하고 갑니다. 어저께 차가 많이 막혔잖아요. 차가 많이 막혔는데 차를 타고 이렇게 쭉 가는 겁니다. 근데 막 사람들이 막 끼어들어요. 네, 그때 우리의 마음을 정하는 거잖아요. 여러분 어떻게 하세요? 네, 막 끼워주시죠? 네, 아마 대부분 그러리라고 생각합니다. 막, 막 끼어들려고 그러면 아, 끼세요. 막 이렇게 얘기하시고 아무리 급해도 가던 길을 멈추고, 여러분 그것은 성령이 원하지만 우리 마음이 그렇지 못할 때가 많잖아요. 일단 손이 어디로 가요? 크락션으로 가죠. 그리고 한번 빵 합니다. 네, 그리고는 후회하죠. 아차, 이 차가 교회 차인데. 그럴 때가 종종 있죠. 여러분, 성령께서 우리 안에 오시는 것과 성령 충만한 삶은 다른 겁니다. 성령께서 우리 안에 오시지만 그러나 우리의 마음 가운데 성령의 충만으로 살아가면 그러면 우리의 삶이 제어돼요. 여러분, 우리 가운데 내가 하고 싶은 말을 하는 것과 성령께서 내게 하라고 하시는 말을 하는 것은 다르죠. 여러분, 행동도 마찬가지입니다. 성령께서 오늘 이 아침 교회로 가라고 말씀하시는지 아니면 엉뚱한 곳으로 가라고 말씀하시는지 여러분 당연한 겁니다. 근데 왜 교회를 다님에도 불구하고 성령께서 주시는 그곳에 있지 않고 엉뚱한 곳으로 갈까요? 이유는 다서로 명료합니다. 성령께서 말씀하지 않는 것이 아니라 듣고 싶지 않은 거죠. 어떤 사람들은 이렇게 얘기합니다. 신약 성경부터 성령의 시대가 열렸다. 아니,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삼손, 삼손이 놀라운 일을 경험하기 전에 성경은 뭐라고 하냐면 여호와의 영이 임했다 이렇게 말해요. 여러분, 성령의 사건은, 성령의 사건은 우리가 요한복음에서도 나오고 있지만 성령의 사건은 태초부터 있었던 사건이라는 겁니다. 그리고 오늘 성령의 음성을 듣지 못하고 성령의 임재를 경험하지 못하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말하고 있죠. 메시아가 오시면 그 메시아는 여호와의 영이 충만한 자가 될 것이고, 그리고 그 메시아가 우리와 같은 나무들을 세울 것이다. 그리고 오늘 첫 번째 스텝은 그렇기에 오늘 성령의 임재를 경험해야 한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저는 오늘 이 새벽 이 시간에 오신 분들은 성령의 임재를 경험하신 분인 줄로 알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제 결정해야 됩니다. 한번 따라할까요? 성령의 충만함으로.
성령의 충만함으로.
할렐루야.
아멘.
여러분, 오늘 그렇게 사십시오. 성령의 충만함으로 사세요. 성령의 충만함으로 사세요. 여러분, 가족들에게 먼저 아름다운 말을 하세요.
여러분, 가까운 직장 동료들에게 아름다운 말을 하세요. 여러분, 성령께서 시키는 말을 하세요. 내가 이 말을 해야 될 것인가 말 것인가? 어저께 한 권사님이 제 방에 들어오셔서 이런저런 얘기를 하는데 제 방에 써있는 글귀가 하나 있었어요. 뭐냐면 예수님이라면 어떻게 하실까? 라는 글귀였어요. 근데 그 글귀를 보더니 그 권사님이 뭐라 하시냐면, 목사님, 저도 저 말씀을 요즘 늘 묵상해요. 이런 얘기 하시더라고요. 저 말씀을 저도 늘 묵상해요. 여러분, 그런 겁니다. 어떤 분에게는 예수님이라면 어떻게 하실까? 어우, 목사님 부담스러워요. 그럴 수 있어요. 이해합니다. 그러나 어떤 분에게는 그 말씀을 보며, 아, 난 어떻게 살아야 할까? 여러분, 예수님이라면 어떻게 하실까? 크락션을 누르기 전에 결정하는 거죠. 예수님이라면 누를까 말까? 사랑하시는 여러분, 주 여호와의 영이, 성령이 먼저 우리 가운데 임해야 우리가 성령의 뜻대로 살아갈 수 있고요. 오늘 성령이 임했다 할지라도 성령 충만함으로 살아내야 여호와의 뜻대로 살아갈 수 있음을 기억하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하겠습니다.
아멘.
두 번째는 뭘까요? 성령이 임한 자, 즉 메시아는 어떤 일을 이룰 것이냐라는 겁니다. 자, 오늘 주 여호와의 영이 내게 내리셨으니, 즉 메시아에게 하나님의 거룩한 성령이 임재가 같이 할 때, 그리고 우리가 그 삶을 살아낼 때 여호와께서 내게 기름을 부으사, 첫 번째는 뭐냐면 가난한 자에게 아름다운 소식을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가난한 자에게 아름다운 소식을. 여러분, 이게 원어로는 아나빔이라고 그러는데요. 그냥 뭐 삭제하셔도 괜찮습니다. 이 아나빔이라는 것은 뭐냐면 겸손한, 가난한, 곤고한 뭐 이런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이 아나브의 복수형입니다. 자, 이것은 사회적인 압박일 수도 있고요. 또 경제적인 어려움일 수도 있고요. 마음의 가난함일 수도 있습니다. 가난한 자에게 아름다운 소식을 줘야 한다는 거죠. 사랑하신 여러분, 저는 여러분들이 가난한 자에게 아름다운 소식을 전하는 사람이 되기를 원해요. 여러분, 어렵고 힘든 사람들이 있잖아요. 그냥 지나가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 할 수 있다면 우리의 겉옷을 벗어주는 모습, 가난한 자에게 아름다운 소식을 주는 모습이 우리 가운데 필요하다는 거죠. 또한 일 절 후반부를 보면 이렇게 기록하고 있어요. 마음이 상한 자를 고치며. 이 레니슈베레라는 원어를 가지고 있는 이 마음이 상한 자, 이건 뭐냐면 조각나나 금이 가다 뭐 이런 거야. 제가 언젠가 설교 때 여러분과 함께 나눴지만 이 깨진 유리창의 이론이라는 게 있습니다. 이게 뭐냐면 어떤 아파트, 높은 아파트에 이제 깨진 유리가 하나가 있어요. 그럼 깨진 유리가 하나가 있으면 대부분 범죄는 그 깨진 유리를 중심으로 일어난다는 겁니다. 자, 아파트가 두 채가 있는데 하나는 깨진 유리가 있고 하나는 아주 깨끗하게 되어 있는데, 근데 중요한 것은요, 깨진 유리 쪽으로 가잖아요. 그럼 거기로부터 범죄가 많이 일어난다는 거예요. 제가 오늘 새벽에 와서 보니까 교회가 아주 깨끗이 정리가 되어 있더라고요. 여러분, 누군가 일들을 하셨겠죠? 여러분, 이 일들이 왜 중요하냐 하면 여러분, 교회도 사회도 마찬가지입니다. 깨진 유리의 마음이 또는 깨진 유리의 행동들이 우리의 마음을 어렵게 하거든요.
뉴욕이라는 도시에 가면 지하철이 굉장히 멋집니다. 네, 얼마나 더러운지 몰라요. 네, 뉴욕 그러면 어, 미국의 심장부다 그러시면요, 오래됐잖아요. 정말로 아주 우리가 생각하는 이 지하철, 뭐 우리나라의 지하철을 생각하면요, 정말 놀랍습니다. 미국 사람들이 오면 그런 데잖아요. 한국의 지하철 문화를 보면 엄지손가락을 치켜든답니다. 근데 거기서 범죄가 많이 일어나는 거예요. 고치기가 어려운 겁니다. 근데 그 범죄를 자그마치 삼십 퍼센트 줄이게 되는 사건이 발생해요. 여러분, 많게는 천오백억 이상을 투자해도 범죄율이 줄어들지 않았는데, 여러분, 소수의 사람을 투입함으로 범죄율이 줄어든 겁니다. 뭔지 아세요? 뉴욕 지하철을 청소하기 시작했답니다. 막 그림 그려놓은 거 그거 깨끗하게 지우기 시작하고요. 막 그런 것들을 정리하기 시작하자 그 범죄율이, 뉴욕의 범죄율이 자그마치 삼십 퍼센트 이상이 줄어들었다라는 거예요. 오늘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뭐냐면요, 회복하기 어려운 마음에 깊은 상처가 있는, 금이 가 있는, 조각나 있는 사람들에게 위로하는 마음이 우리 가운데 필요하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선포하며 이렇게 나와요. 자, 이 포로된 자는 어떤 의미냐면 전쟁에서 패한 자들을 말합니다. 즉 사로잡힌 자들이죠. 여러분, 지금 여러분들은 무엇에 사로잡혀 계십니까? 저는 오늘 여러분의 마음이 세상에 사로잡혀 있지 않기를 주의 이름으로 부탁드려요.
아멘.
우리의 마음에 그것은 적어요. 여러분, 아이들이 요즘에 가장 많이 잡혀 있는 게 뭔지 아시죠? 이 핸드폰에 잡혀 있습니다. 핸드폰에 너무너무 잡혀 있어요. 제가 어저께 보면서 아주 깜짝 놀랐습니다. 뭐냐면 어저께 두 가지의 일이 있었는데, 첫 번째 일은 뭐였냐면 어저께 저희가 영화를 보러 갔는데 그 뒷줄을 쫙 이제 다 했잖아요. 가장 좋은 자리를 쫙 해가지고 이제 영화를 쫙 보는 겁니다. 어, 보는데 이제 뭐 청년들 몇 명이 막 헌신하고 그래서 자리를 잘 안내하고 이제 그분들 이제 잘 섬기는 겁니다. 영화를 딱 보고 내려오는데, 영화를 보고 내려오는데 우리 교회 성도님도 너무너무 좋아하셨지만 저는 뭐 우리 교회 성도님이잖아요. 그러니까 우리 교회 성도님은 잘 보이지 않았는데, 근데 다른 교회에 새 가족들이 몇 분이 오신 거예요. 그리고 그분들이 너무너무 좋아하시는 거예요. 아우, 목사님, 영화를 본 지 한 이십 년은 되셨대요.
음.
크리스마스 영화를 본 지가 언제냐고. 그러면서 크리스마스 때문에 집에서 늘 케빈을 보잖아요, 우리가. 나홀로 집에. 근데 너무너무 좋았다고. 여러분, 좋은 것도 있겠지만 힘들기도 하셨겠죠. 어르신들인데. 아, 제가 어저께 생각했어요. 영화관을 보면 뒷자리로 갈수록 비싸거든요. 그래서 제일 좋은 자리인데, 아, 내년에는 앞자리를 좀 해야겠다. 왜냐면 어르신들이 화장실을 가셔야 되는데 무릎이 불편하신데, 아, 내가 왜 그 생각을 못했을까? 아이고, 난 느리래. 막 이러면서 내년에는 앞자리로 좀 준비를 해야겠다.
음.
이런 마음도 들더라고요.
그러면서 어제 참 행복했는데 두 번째는 뭐였냐면 제가 이제 아동부 아이들을 들여보내고 또 아동부 아이들을 맞이하러 이제 영화관에 좀 늦게 들어가고 또 늦게 갔지만 아동부 애들이 이렇게 있는데요. 예전에는 아동부 애들이 오면요 막 얼마나 귀찮게 하는지 몰라요. 근데 그 귀찮음이 너무 좋은 귀찮음이죠. 어, 목사님 뭐, 뭐 사주세요. 뭐 목사님 영화 어때요? 뭐 목사님 이건 오늘 영화 재밌겠죠. 목사님도 보시고 뭐 이런 얘기인데 요즘 애들 안 그래요. 뭐 하는지 아시죠? 다 피씨하고 있어요. 다 게임하고 있어요. 아니 여덟 명의 아이들이 다 게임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간사님들은 이렇게 서 있으시고 애들이 이렇게 하고 있어요. 어제도 예배를 드릴 때 이렇게 보니까 몇몇 아이들은 이렇게 피씨, 손안에 피씨를 막 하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생각했어요. 앞으로 내년부터 연합 예배를 드리면 일단 들어오면서 그냥 습관을 그렇게 들이는 거죠. 핸드폰을 다 내고 들어오게 해야겠구나. 그리고 영화관에 가면 그 핸드폰을 딱 멈추고 그리고 같이 얘기할 수 있도록 해야겠구나. 여러분 밥 먹을 때 가정에서 어떠세요? 여러분 밥 먹을 때 아이들이 부모님이랑 막 얘기하지 못하고 막 핸드폰 가지고 이렇게 하는 거 있잖아요. 그 절반은 우리 책임입니다. 우리도 그러잖아요. 막 중요한 거 있으면 막 보고 있고 아니에요. 이제는요 그를 내려놓으셔요. 왜냐하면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이 표현은 뭐냐면 무언가에 사로잡힌 것을 말하는 거예요. 아이들이 피씨에 또는 아이들이 이 모바일 게임에 사로잡힌 것처럼 오늘 우리의 가운데도 사로잡힌 것들이 있어요. 여러분 그것이 불신앙일 수 있습니다. 말의 문제일 수 있어요. 여러분 행동일 수 있습니다. 또는 다른 사람들 사랑하지 못하는 마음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오늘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뭐냐면 그러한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선포하라는 거예요. 그리고 이 자유는 바로 성령의 임재가 있는 한 사람을 통해 가능하다라고 성경은 말하고 있다라는 거죠.
아멘.
자, 마지막 세 번째 스텝을 한번 볼까요? 이 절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함께 읽습니다. 시작.
여호와의 은혜의 해와 우리 하나님의 보복의 날을 선포하여 모든 슬픈 자를 위로하되.
자, 어떻게 위로하는 거냐면요, 이제 하나님의 은혜의 날이 임할 것이다 이렇게 말하면 돼요. 그리고 또한 보복의 날을 선포하는 거죠. 너무 두려워하지 말라. 하나님이 갚아주실 것이다. 우리 힘으로 하려고 하지 말라. 하나님을 믿으라. 하나님께서 함께 하신다. 이렇게 얘기하면 되죠. 그러면서 이제 마지막 중요한 세 번째 스텝을 말합니다. 삼 절을 같이 읽겠습니다. 함께 읽을까요? 시작. 무릇 시온에서 슬퍼하는 자에게 화관을 주어 그 죄를 대신하며 기쁨의 기름으로 그 슬픔을 대신하며 찬송의 옷으로 그 근심을 대신하시고 그들이 의의 나무 곧 여호와께서 심으신 그 영광을 나타낼 자라 일컬음을 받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자, 오늘 마지막 세 번째 스텝은 뭐냐면요, 숲이 만들어져야 된다는 겁니다. 숲이 만들어져야 된다. 자, 성령께서 우리 가운데 오셔서 그래서 가난하고 아프고 상처받은 자들을 위로하는 두 번째 스텝까지 나갔다면, 그러면 그 다음에 어떤 일이 일어나냐? 바로 이런 하나님이 세우신 의의 나무와 같은 자들이 일어난다는 거예요.
여러분, 풀잎 같은 자들, 바람에 불면 일리 불렸다 절리 불렸다, 여러분 누가 얘기하면 이렇게 갔다 저렇게 갔다, 이것이 아니라 나무, 바람에 흔들리지 않는 그 나무를 말하고 있다라는 거죠. 근데 이 엘레라고 쓰여져 있는 이 나무는 뭐냐면 상수리 나무를 말하는 거예요. 상수리 나무. 자, 이 상수리 나무는 세 가지를 이야기하는데, 첫째는 굳건함, 강함, 영화로움, 이런 뜻을 가지고 있어요. 여러분, 이 상수리 나무의 특징은 뭐냐면 아주 굳건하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막 바람에 흔들리는 갈대 있잖아요. 바람에 흔들리는 갈대. 예전에는 그랬잖아요. 여자의 마음은 갈대라고. 근데 제가 보니까 그건 잘못된 거예요. 네, 그건 잘못된 거예요. 제가 보니까 우리 여자 성도님들의 마음 굳건해요. 근데 저를 비롯한 우리들의 마음이 갈대 같아요. 아니, 어쩌면 우리 모두가 갈대죠. 오늘 의의 나무라는 것은 뭐냐면, 이 상수리 나무라는 것은 뭐냐면 굳건하고 강한 자가 되어 영화로운 나무를 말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아멘.
여러분 보세요. 의의 나무라고 표현되어 있지만 사실은 이것을 원어적인 표현으로 보자면 의의 상수리 나무, 즉 하나님께 영광을 가져오는 나무를 의미합니다. 여러분, 이 새벽 이 시간 선포합니다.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영광이 되는 나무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하겠습니다.
아멘.
여러분, 그런 나무가 있을 때 그때 비로소 하나님의 숲이 이루어진다라는 거죠. 여러분, 이 상수리 나무를 우리가 봐야 되는 이유는요, 성경에는요 하나님의 의의 상수리 나무라는 표현도 나오지만 이사야 육십 장 이십일 절을 보면 잎사귀가 마른 상수리 나무, 즉 여호와께 끝까지 패역함으로 잎사귀가 마른이라는 표현이 나와요. 여러분, 저는 오늘 특별히 부모님들에게 또 리더들에게 부탁드립니다. 여러분, 나무가 굳건해야 열매가 굳건해요. 여러분, 이사야 육십 장 이십일 절에 기록하고 있는 것처럼 잎사귀가 마른 상수리 나무라는 표현은 뭐냐면 나무가 말라가고 있다는 거예요. 나무가 말라가고 하나님께 패역하고 불순종하고 신앙으로 나아가지 못하고, 그때 여러분 열매가 맺히지 못하죠. 저는 늘 하나님께 기도하는 게 있어요. 그것은 뭐냐면 뒷모습이죠. 뒷모습. 장로님의 뒷모습, 권사님의 뒷모습, 집사님의 뒷모습을 통해 여러분 또 다른 나무가 세워지는 꿈을 꿔요. 근데 마른 상수리 나무, 잎사귀가 마른 상수리 나무라는 표현은 뭐냐면 이제는 열매를 맺지 못하는 나무를 말하는 거예요. 여러분, 열매를 맺지 못하는 나무가 있으면 그러면 결코 그 다음 세대가 세워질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 여선교회와 남선교회는 이 사실을 꼭 기억하셔야 돼요. 우리가 의의 상수리 나무이냐 아니면 잎사귀가 마른 상수리 나무이냐. 울창한 숲은 되기 원하지만 여러분 작은 씨앗은 되기 원하지 않죠? 한번 따라할까요? 울창한 숲도 작은 씨앗에서 시작되었다.
울창한 숲도 작은 씨앗에서 시작되었다.
여러분, 그것을 기억하셔야 돼요. 울창한 숲도 작은 씨앗에서 시작되었어요. 예수님을, 메시아를 뭐냐면 어린, 여러분 메시아께서 처음에 오셨을 때 헤롯이 죽이려고 했을 때 그 어린 작고 연약한 씨앗과 같으신 것이에요.
근데 예수님이 울창한 나무가 되시자 예수님으로부터 수많은 열매가 맺히고 수많은 제자가 세워지게 된 거예요. 근데 중요한 것이 있죠. 그럼 누군가는 씨앗이 돼야 된다는 거예요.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한 알의 밀이 땅에 떨어져 죽지 아니하면 한 알 그대로 있고 죽으면 많은 열매를 맺느니라. 요한복음 십이 장 이십사 절 말씀을 기억해요. 만약 우리가 울창한 숲을 만들기를 원한다면 누군가가 씨앗이 돼야 되는데 그 씨앗이 어떻게 돼야 된다고요? 죽어야 되는 거예요. 죽지 않으면 한 알 그대로 있는다는 거예요. 나는 강하게 살겠다, 이것이 아니라 내가 죽어야, 내가 없어져야, 내가 소멸되어야, 그래야 많은 열매를 맺고, 그래야 많은 나무가 세워지고, 그래야 울창한 숲이 이루어진다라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말씀하실 때 반복적으로 쓰는 표현들이 그렇게 많이 나오지 않잖아요. 성경에 보면, 구약 성경에 보면 반복적으로 쓰여지는 표현이 나오잖아요. 어떤 표현이냐면 아브라함이 그 아들 이삭을 바치는 믿음의 행위를 할 때, 그때 하나님이 너무 급하게 아브라함아 아브라함아 이렇게 두 번을 말씀하세요. 그죠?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뭔가 중요한 얘기를 하실 때 두 번을 말씀하신 장면인데 바로 이 장면이에요. 내가 진실로 진실로. 여러분, 다른 성경을 보면 뭐라고 말하고 있느냐면 내가 분명히 분명히 이렇게 말해요. 두 번을 반복해서 말하는 겁니다. 그러면서 뭐라고 말씀하냐면 죽어야 된다, 죽어야 된다, 죽어야 된다. 여러분, 우리가 죽어야 됩니다. 우리가 죽어야 됩니다. 우리가 죽어야, 그래야 열매를 맺을 수 있다는 사실을 예수님은 반복해서 내가 진실로 진실로, 현대인 성경은 내가 진짜로 진짜로 너희가 잊지 말아야 될 분명한 사실을 말하는데 너희가 죽어야 한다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여러분, 그런데 우리가 죽기 위해서는 뭐가 필요해요? 하나님의 임재가 성령의 인도하심이 필요해요. 내 힘으로 죽을 수 없어요. 내 힘으로 죽을 수 없어요. 내 힘으로 하다 보면 중간에 꼭 포기하게 되거나 문제가 발생이 돼요. 그러나 만약 하나님의 임재가 임하면 그러면 죽는 것이 쉬워져요. 내가 죽는 것이 아니라 성령이 나를 죽여주셔야 돼요. 오늘 기도하실 때 그 마음으로 기도하셔야 돼요. 성령님, 내 마음에 오세요. 내 마음에 오세요. 그래서 저를, 저를 소멸시켜 주세요. 저를 죽여주시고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에게 이르는 그 말씀처럼 그렇게 살아갈 수 있게 해주세요. 여러분, 오늘 그렇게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고 내가 죽어서 열매를 맺겠다는 고백으로 나아가는 여러분을 통해 내일 회복의 말씀이 선포될 것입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